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구월 사일 비가 오는 목요일입니다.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위대한 일을 성취하는 비결은 꾸준한 노력에 있습니다. 세무얼 골드원. 감사 스마일이 이 한 줄 명언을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어, 위대한 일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 어떤 목표가 있게 될 경우에 일단 되든 안 되든 간에 진짜 꾸준하게 노력하게 되면 어, 작게라도 무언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감사 스마일이 지금 증명해 보이고 있고요. 감스님들 중에서도 어, 이런 이야기가 와닿지 않는 분 계신다고 하면 진짜로 딱 한 달, 아니, 아니 한 달까지 좀 그렇다고 하면 한 열흘만 내가 어떤 일을 반복적으로 꾸준하게 한번 해 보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이 비가 그치게 될 경우에 이제 더위가 좀 한풀 꺾이고 이제 가을이 왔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도 이야기 드립니다. 네, 제가 돈은 단순한 놈이 번다. 현대그룹 창업자인 정주영 회장님의 이 이야기. 아, 제가 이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우연찮게, 어, 이 영상을 접했는데요. 정말, 어, 단순한 놈이 돈이라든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행복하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단순한, 단순하게 생각하시고 행동하실 것을 <laughs> 이야기 드립니다. 어, 감사스마일도, 어, 살아보니까 살아, 살아온 인생이 있잖아요. 저 또한 어떤 걸 갖다가 하기 위해서 너무 막 머리 써가지고 막 계획하고 막 어떤 것들을 갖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막 진짜로 계획만 한 열 장을 갖다 만들어 놓고 실천 안 하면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하, 하다 보면 새로운 것들도 알게 되고 또 배우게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골라준 다큐에서 어, 돈의 얼굴이라는 삼 부 돈이 떨어졌습니다라는 이 이야기에서 인플레이션 자체가 세금이다. 국회는 세금을 거두려 애쓸 필요가 없다. 지금 많은 분들이, 어, 지금 뭐 소비 쿠폰 또 나눠주고 정부에서 자꾸 이제 돈을 풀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위험성은 아무도 이야기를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관련해서도 좀 다음 장에서 이야기 드리겠지만 우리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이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 이게 진짜 현실로 지금 오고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통화량도 정말 많이 증가했습니다. 어, 최근 십 년간의 원화 엠투 증가 추이를 보게 되면 이천십오 년부터 십구 년까지는 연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로 완만한 증가세를 보였는데 그래도 이천십칠 년도에 이천사백십팔조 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급격하게 정부에서 돈을 풀었는데 이때 이십일 년 말 기준으로 삼천오백조 원, 그러다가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증가율이 좀 둔화됐는데도 그래도 삼천구백오십조 원이 일단 시중에 엠투 통화량으로 풀렸습니다.
이십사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는 횡보 또는 소폭 상승했는데 이십오 년 오월 달에 확인을 해봤더니 사천이백칠십구조 원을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사천조가 지금 엠투 통화가, 어, 지금 시중에 풀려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감스님들만이라도, 어, 달러 자산을 구입하시거나 자기 집에 구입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아파트 값이 오르는 게 아니라 원화 가치가 지금 뭐 방송에서 이런 이야기가 좀 적절치는 못하겠지만 원화 가치가 진짜 똥이 되어가는 중입니다. 그 정도로 원화 가치의 지금 하락 속도가 빨라지고 있고, 예전에 지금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 원, 천이백 원대에서 천삼백 원대였는데 지금은 천사백 원, 천삼백구십 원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앞으로 이렇게 원화가 지금 시중에 더 풀리게 되면 원화 가치는 더욱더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시중에 풀리는 돈 기울기만큼 내 급여소득이라든지 내 예를 들어서 자산소득이 올라주면 좋은데 이런 것들은 어렵고, 내가 은행에다가 일억 원을 갖다가, 어, 예를 들어서 정기적금에 넣어놓는다고 하더라도 이자가 일 퍼센트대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이런 것들도 심각한 상황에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대출을 최대한 쓴 자산가치 상승으로, 어, 녹아가는 이 원화 가치를 막아야 된다. 그래서 감사스마일이 지난번에도 아이스크림을 빗대어서 또 그런 이야기도 많이 드렸는데, 문제는 이제 시작입니다. 이십오 년에 이렇게 많이 또 소비 쿠폰을 또 뿌리면서, 어, 이렇게 시중에 엠투 통화량을 갖다 증가시키게 되면 앞으로 지금보다 원화 가치는 더 떨어질 수밖에, 더 떨어질 수밖에 없고 자산 가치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감스님들만이라도 지금 아무도 관심 갖지 않고 서울 수도권에 특히, 어, 서울만 관심을 갖고 있는데 서울과 맞붙어 있는 경기도 수도권에 내 능력 여력에 맞춰가지고 하루라도 빨리 내 집 마련 하실 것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네, 짜투리 땅도 다시 본다. 유휴부지의 주택공급 속도. 오늘 제가 본론으로 이야기 드릴 주제인데요. 공급 대책 관련해가지고 이제, 어, 조만간 공급 대책 발표를 하겠다라고 하는데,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번 주에는 발표를 안 할 것 같아요. 물론 제 예상이 틀릴 수도 있겠죠. 오늘 오후나 뭐 내일 발표할 수도 있고 주말에 또 발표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제가 느꼈을 때는, 어, 구월 팔일에서 구월 십일, 즉 다시 말해서 다음 주에, 이번 주가 아닌 다음 주에 아마 공급대책을 발표할 건데, 저는 이 공급대책이 뻔할 것이다. 즉 다시 말해서, 어, 주택 공급 가능한 수도권의 주요 유휴부지 있죠. 태릉씨씨라든지 정부과천청사, 서부면허시험장, 캠프킴, 디엠씨, 미매각부지, 옛 유한양행 부지, 뭐 석수동의 군부지, 그리고 여기에 빠졌는데 뭐 이 기, 삼 기 신도시, 특히 뭐 택지지구 내에 미매각되어 있는 엘에이치 땅들을 일단 뭐 이렇게 해서 주택 공급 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유휴부지로 해가지고 아마 공급 대책이 나올 수도 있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공급 방안으로 거론되는 주요 내용이 있는데, 이건 제가 뒷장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겠지만, 그런데 문득 제가 이거를 오늘 아침에 말씀을 드리면서 감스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지금 이렇게 주택 공급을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구월 구일 날 발표를 했다. 그렇다고 하면 어떤 문제가 일어나느냐? 이걸 갖다가 만약에 지금부터 땅을 파고 예를 들어서 지금부터 뭐 공사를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이제 안전 강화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예전에는 삼 년 만에 이제 아파트 지었다고 하면 지금 사 년 걸리는데, 지금부터 시작을 해도 이재명 정부 예를 들어서 뭐 사 년 차나 오 년 차에 첫 번째 입주가 되는 건데, 그렇다고 하면 집값은 올 하반기부터 내년, 내후년에 그냥 그대로 머물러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미리미리 지금 준비를 해야 된다. 그리고 공급 대책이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세금이라든지 그리고 금융이라든지 이렇게 통합적으로 나올 수도 있겠지만, 지금 당장 그렇게 뭐 기획재정부라든지 뭐 국토부라든지 또 정부에서 같이 머리를 맞대고 이런 것들을 갖다가 논의를 갖다가 하고 있는지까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지만, 어 이런 것들까지 어 다각적으로 지금 논의를 하지 않는 것 같아서 오히려 저는 이번 공급 대책은 말 그대로 그냥 주택 공급, 그냥 주택 공급 가능한 수도권의 주요 유휴부지 관련해가지고 쉽게 말해서 이렇게 어 주택 공급할 테니까 당분간 어 집장만 하지 말아라라는 그런 빤한 그런 예전에 문재인 정부 때라든지 윤석열 정부 때 우리가 보아왔던 그런 빤한 공급 대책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뭐 감스님들 생각도 뭐 자유롭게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 예상이 저는 좀 틀리기를 어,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본론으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너무 뭐, 뭐 화가 난다기보다는 제가 유튜브에 국토부 공급 대책을 쳤더니 국민들은 더 이상 농락당해서는 안 된다. 어, 부동산 공급 대책은 뭐 김민석 국토장관님께서 뭐 구월 초쯤에 지금 발표를 하겠다, 뭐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 뻔할 것 같다. 뭐 주택 공급 불안 해소는 뭐 많은 전문가분들이 지금 예를 들어서 공급을 하겠다라고 해도 이천삼십 년 빨라야 이천이십팔 년 구 년에 입주하게 되는데, 삼 기 신도시 첫, 첫마을도 지금 이십팔 년 전후로 지금 입주를 하는 거고, 거기에 또 이십 평대가 주가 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를 선호하는데 지금 돌아가는 것들을 보면 어, 지금 공공 분양보다는 또 공공 임대로 또 전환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또 다가구 다세대를 매입해가지고 공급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다 보니까 저는 지금이라도 어, 정부의 그런 공급 대책을 갖다가 어, 나오고 난 다음에 판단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공급 대책 나오기 전에 어떤 의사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 실제로 지금 시장의 분위기는 지금 많이 달라지고 있고 팔월 말부터 그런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고, 지금 실거래가, 실거래 신고를 갖다가 한 달 늦추기 때문에 뭐 팔월 중순 이후에 실거래 됐던 것들은 빨리 나와야 구월 중순에서 구월 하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지금 실거래가 많이 안 되고 있는데 무슨 말 하는 거냐라고 또 저에게 반문하시는 분들 혹시 계시면 지금 움직이셔야 될 때다 하는 말씀 드리면서 파이낸셜 뉴스에 이르면 이번 주 금융 플러스 세제 더한 더 센 종합대책이 나올까라는 이종배 기자님 기사로 시작하겠습니다.
육이칠 규제로 집값 상승을 못 꺾고 있고요. 국토부의 이달 공급대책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과연 오늘 구월 사일 목요일, 금요일 오, 구, 사, 오, 사일과 오일이 딱 뭐 구월 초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는데 구월 십일부터 십오일 중순이잖아요. 근데 팔일, 구일 날 발표를 해도 구월 초가 맞다라고 저는 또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가 아니라 다음 주에 발표를 할 가능성이 높고요. 전문가 간담회를 갖다 열었는데 제가 이 전문가 간담회에 또 초, 초청된 사람들을 봤더니 좀 이렇게 다각적인 사람들을 갖다가 초대를 한 게 아니라 정부의 입맛에 맞는 분들을 또 초대해가지고 간담회를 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가 뭐 이야기한 대로 세부안으로 조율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공급 대책이 지금까지 안 나왔던 게 아닌데 제가 이렇게 뭐 박근혜 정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명박, 박근혜, 뭐 문재인, 그 다음에 윤석열, 그리고 지금 이재명 정부 다섯 정부를 갖다 제가 어 경험하면서 느낀 거는 정말 이 공급 대책만큼은 제가 봤을 때 이명박 정부에서 가장 어 잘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뒤에 나왔던 공급 대책은 진짜 말뿐이었고 실제로 사전청약이 본청약 가는 데만 삼 년에서 사 년이 걸렸고 또 본청약에서 또 지어지는데 삼, 사 년 걸리기 때문에 만약에 새롭게 나오는 주택 공급 대책을 통해 가지고 내가 내 집 마련을 갖다 한다라고 하면 진짜 아무리 빨라야 한 오 년을 또 더 기다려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 오 년을 갖다가 기회비용을 날리지 마시고 그, 그 기회비용과 시간을 날리지 마시고 지금 내 능력에 맞춰가지고 움직여야 될 때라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 정부 관계자들도 뭐 국토교통부 장관님도 이렇게 뭐 예를 들어 뭐 빵처럼 바로바로 찍어서 지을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은 아파트 짓는 시간이 과거보다 더 증가했어요. 시간 자체적으로. 엊그저께 은마아파트 재건축 뭐 발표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은마아파트를 또 쳐다보고 있는데, 그 은마아파트도 부수고 새로 짓는데 제가 아무리 지금 따져봐도 십 년 안에는 힘듭니다. 십 년 안에는 힘듭니다. 뭐 이천삼십일 년에 착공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사십구 층까지 서울 그 강남에 뭐 공사 차량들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레미콘 부어야 되고 하는 것들 따졌을 때 사 년 안에 공사를 갖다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강남에 있는 아파트가 지금 만약에 내가 강남 은마 아파트를 만약에 분양을 받, 받길 희망하거나 아니면 원주민들 입장에서는 아무리 빨라야 또 십 년을 또 기다려야 된다는 이런 이야기까지 제가 팩트로 이야기 드리기 때문에 우리가 뭐 일 년, 이 년은 그래도 버틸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오 년, 십 년은 생각보다 긴 시간이라는 말씀 감사스마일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거론되는 정부 주택공급대책 살펴드리면 삼십 년 이상 된 노후 공공청사 복합개발, 태릉 씨씨라든지 유휴부지 발굴 및 고밀개발, 삼 기 신도시 주거 용적률 상향 및 공급 속도, 일 기 신도시 및 재건축, 그 다음에 용적률 상향 및 기간 단축, 항상 나왔던 얘기예요. 이기 신도시 미매각. 여기에는 이기 신도시 포함해가지고 뭐 삼송이나 원흥에 또, 어, 지축에 있는 또 그런, 어, 미매각된 엘에이치 부지가 있어요. 미착공 부지 같은 경우도 용도 변경해가지고 또 주택 공급을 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원흥역에 보면, 어, 원흥역 푸르지오 바로 맞은편에 옆에 지금 의료 부지가 있어요. 그 의료 부지가 지금, 어, 아직 착공을 못하고 있는데, 아직 매각도 안 되고 있는데, 그런 미매각 부지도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손댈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건 지켜봐야 될 부분이라는 말씀드리면서, 뭐 공공기여 개편이라든지 심의 통폐합 등의 인허가 기간을 단축하겠다, 단축해서 주택공급 시간을 좀 줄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제가 방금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빈 땅에서 짓는 거는 그나마 좀 빨리 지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삼 년에서 사 년이 걸릴 거고요. 부수고 새로 짓는 거는 아무리 못해도 십 년은 걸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앞으로 너무너무 힘들어질 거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문제는 이 같은 공급 대책으로 강남 삼 구라든지 마용성, 특히 서울의 핵심 지역 집값을 잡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다라는 계속적인 전문가들 지적이 나오고 있고요. 실제로 전문가 간담회에서는 이 같은 문제가 지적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 때 의욕적으로 발표했던 삼 기 신도시가 당장 시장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 것이 또 예고요. 또 지난 뭐 윤석열 정부 때 이백칠십만 가구 공급 계획 발표했는데 이것도 지금 공연불이 됐죠. 근데 이걸 다시 지금 들고 지금 나온다고 하면 과연 시장에서 이런 것들이 먹힐까? 저는 그런 것들이 물음표라는 말씀 드리면서, 또 금융대책 등의 종합대책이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지금 이런 것들이 종합대책을 내놓으려면 기획재정부라든지 다른 부처와 소통과 협조가 또 필요하기 때문에 정부 역시 세제 및 금융대책을 병행해서 처방하는 것을 심각하게 고민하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만약에 이번 공급대책에 이런 것들이 포함돼서 나올 수도 있겠지만 지금 당장 포함돼서 나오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는 말씀 드리면서, 또 어떤 다른 전문가분은 시장에서는 공급대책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어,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 그리고 이미 국민들이라든지, 어, 또 많은 이런 것들을 학습돼 있는 상태다 보니까 통화량도 지금 넘쳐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뭐 이러지도 못하고 또 저러지도 못하고 이런 고민이 정말 많을 수밖에 없다는 말씀 드리면서, 또 어떤 분들 의견은 지금처럼 임대 아파트 살면 되지 않느냐라고 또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감사스마일은 우리 지금 사람의 가장 기본적인 의식주 중에서 먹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입는 것만큼은 나라에서 해줄 수 있지만 이 주거 부분만큼은 나라에서 하기에는 너무 큰, 어, 뭐 재원이 또 들어가게 되고 세금이 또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주거 부분만큼은 나라님도 해결하기가 정말 어렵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덧붙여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에너지경제에서 이제 보니까 어, 십 일 전후에 부동산 대책이 나온다. 세제 빠지고 삼 기 신도시 정비사업 속도 낼 듯. 아마 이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근데 국토교통부에서는 어, 뭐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진짜 보유세 강화라든지 세제는 제외하면서 금융 규제가 일부 포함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고, 삼 기 신도시 용적률 상향이라든지 도심 유휴부지, 앞서서 말씀드렸던 정비사업 인허가 단축이라든지 규제 완화를 카드를 꺼내서 아마 이제 이번 어, 구월 이재명 정부 첫 번째 공급 대책이 나올 것 같은데, 전문가분들이 공급 신호는 지금 단기고요. 지속성이 이제 보완책에 달려 있는데, 어, 제가 항상 이야기 드리잖아요. 말로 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행동하고 실천하는 거는 너무너무 어렵고, 특히 이 주거, 이 아파트 공급만큼은, 어, 말이 아닌 이 실천, 행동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너무너무 어렵다는 말씀 드리면서, 감스님들만이라도 지금 갈아타기를 하셔야 될 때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면서, 어, 오늘 방송, 아침 방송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 우리가, 어, 완벽한 뭐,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갖다가 뭐 기다리고 또 종잣돈을 모으고 청약 통장에 일단 뭐 청약 예금을 갖다 청약물 계속 넣어서 이런 것들도 준비할 그런 뭐 시간이 물론 중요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내가 예를 들어 지금 삼십 대다. 그런데 나는 이제 아직 뭐 미혼이다. 아니면 기혼이다. 근데 내 자녀가 아직 태어나지 않았다라고 하면 일단 이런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내 집 마련을 갖다가 미리 고민을 하셔야 되고, 제가, 어, 갈아타기라든지 무주택자분들만큼은 진짜 능력이 되시는 분들이라든지 종잣돈 있으신 분들은 정말, 어, 공급대책 나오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행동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최근에 진짜 이 원화, 어, 엠투 증가가 정말 증가됐습니다. 이 원투, 그러니까 엠투 증가를 좀 잘 받아들이지 못하겠다고 하면, 어, 뭐 어쩔 수는 없지만 지금은, 어, 돈이 있는 것보다 자산을 소유해야 되는 그런 시기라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이십오 년보다 앞으로 내년과 내후년이 더 걱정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내 집 마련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내 집 마련을 통해서, 어, 돈을 번다. 그러니까 내 집 마련을 하게 되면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되고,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내가 주거가 안정이 될 경우에는 뭐 하는 일도 더 잘 될 거고 사업도 더 잘 될 수밖에 없다는 말씀 드리면서, 단순하게 생각을 하실 것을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리면서, 가장 기본적인 종잣돈을 모아서 하루라도 빨리 내 집, 특히 내 집 마련을 분양을 통해서 하는 것보다 내 능력에 맞춰서 대출이라든지 레버리지를 일으켜가지고 하루도 빨리 내 가용 자산에 맞춰가지고 아파트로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고맙습니다.